오늘 블루베리 듀크라는 그 품종 삽목했습니다. 개수를 한 22개 정도 되네요. 이 삽목은 그 소양강 블루베리 그 농장주님께서 이렇게 나눔을 하셔가지고, 삽수 나눔을 하셔가지고 제가 다행히 또 당첨이 돼서 이렇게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블루베리 듀크 품종 삽수를 삽목했습니다. 감사하게도 또 이렇게 무료로 나눔을 해 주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듀크 품종 블루베리 삽수를 가지게 됐는데 감사하는 마음이 한없습니다. 사실 저도 작년부터 블루베리를 또 시범적으로 또 초보자입니다. 재배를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메가블루라는 품종하고 수지블루, 또 그 전에 약 한 30여 개 정도 가지고 있었던 그 품종 이름을 잘 모르는 그 블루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총 한 100개 정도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, 별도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, 오늘 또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이 듀크 품종 삽목을 해서 상당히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. 무료 나눔을 해 주시면서 이 포트하고 이 삽수를 주셨어요. 그래서 한번 삽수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가는 삽수도 있고, 또 약간 중간 정도 크기의 삽수도 있고, 또 이렇게 큰 삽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삽목을 해보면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노지에 햇빛이 이제 잘 쬐는 곳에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. 삽목을 놔두고 한번 자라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20개 정도 되니까 또 상당히 이게 이제 100% 잘 나오면 식구가 늘어납니다. 그래서 삽수를 잘라놓은 걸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랫부분은 빗각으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아래로 위아래가 구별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직접 일일이 잘라서 이렇게 크기도 일정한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런 또 무료 나눔을 해주시는 분 덕택에 블루베리 품종을 또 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무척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그래서 오늘 무료 나눔으로 받은 블루베리 삽목을 직접 이렇게 보고, 또 저도 이제 앞으로 기회가 되면 이렇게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싶네요. 그래서 한번 배워서 또 블루베리도 열심히 한번 배워가지고 무료 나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는 이제 지금 수지블루나 메가블루 또 품종을 이름을 잘 모르는 블루베리 약 한 100개 정도는 지금 올해 이제 수확이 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꽃이 피고 있는데, 그 피는 장면 또 모습은 별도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무료 나눔으로 받은 듀크 품종 블루베리 삽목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고, 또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렇게 소양강 블루베리 농장주님처럼 이렇게 참 감사하게도 귀찮으시고 여러 가지 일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직접 무료 나눔을 해주시는 그 정성이 정말 고마워서 오늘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앞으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